네, 반갑습니다. dodo tube의 위드파파입니다. 지브이팔십의 열기가 정말 뜨겁게 달아오고 있죠. 출시가 정말 코앞으로 다가왔는데요. 잠시 쉬어가는 의미에서 내년 출시예정인 지브이팔십의 친동생인 지브이칠십의 소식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두 번 정도 다루기도 했었는데요. 궁금하신 분들은 재생 목록에 지브이칠십과 지브이팔십을 별도로 분리해 놨으니까요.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브이칠십의 소식을 먼저 전해드리기 전에 이전 리뷰에서 제가 지브이칠십 같은 경우는 하이브리드를 생산하지 않고 바로 전기차로 첫 적용 가능성이 높다고 했었는데요. 현대기아차 전기차 관련 소식을 먼저 짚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십육 일 한국자동차산업협회에 따르면 현대기아차가 글로벌 전기자동차 시장에서 일본 혼다와 닛산을 제치고 이 위 자리를 지켰다고 밝혔습니다. 이 여세를 몰아 현기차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스물세 개 차종의 전기차를 출시 계획을 밝혔으며 이천이십일 년부터 고속도로 자율주행이 가능한 레벨 쓰리의 차량을 출시하고 이천이십사 년에는 시내 도로 주행이 가능한 레벨 사 차량을 운송사업자부터 단계적으로 공급한다는 포부를 밝히기도 했죠. 이 시작 단계에 지브이칠십이 첫 단추를 끼울 것으로 예상되며 많은 이들의 지브이칠십 전기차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기존의 대형 에스유브이 시장에 산타페와 투싼 사이급이 체급으로 도전장을 내민 만큼 지브이칠십만의 스포티하면서도 럭셔리하고 우수한 기술과 주행 품질로 무장하여 강점을 뽐낼 것인데요. 어찌 보면 비엠더블유 엑스쓰리와 지엘씨와 경쟁하게 될 모델인 거죠. 그래서 지브이팔십은 럭셔리급으로 편안하고 우아한 주행을 강조한다면 지브이칠십은 스포티한 주행 감성에 초점을 맞췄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까지 공개된 위장막과 달리 이번에 새롭게 포착된 테스트카는 외관이 상당히 많이 드러났는데요. 특이한 점을 찾아보면 쿠페형의 roofline과 정말 독특한 C필러 quarter glass가 인상적이었습니다.
확실히 C필러만 보면 삼 열은 당연히 존재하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Crest 그릴은 지금까지 나올 제네시스 브랜드 중에서는 다소 작은 느낌을 지울 수가 없네요. 또한 측면 디자인은 긴 보닛과 캐릭터 라인이 일자로 뻗지 않고 상당한 굴곡들이 많이 주어져 있습니다. 이 차가 상당히 스포티하고 재미난 주행 감성을 가진 차라는 것을 나타내려 한 것으로 판단됩니다. 또한 측면 캐릭터 라인이 프론트 쪽으로 오면서 보닛과 바로 연결되어 차를 좀 더 길어 보이게 하는 시각적 효과도 노린 것 같습니다. 사이드 미러는 flag 타입이며 헤드램프 역시 패밀리 룩의 디자인 언어답게 상하로 분리된 쿼드 스타일이 적용되었습니다. 리어 램프 역시 통일성 있게 상하로 분리되어 있었고요. 후면으로 가서 살펴보면 독특한 dual 머플러 팁이 눈에 띄는데요. 지브이팔십과 지팔십, 지구십과 같이 오각형은 맞으나 가로 형태가 아니라 세로 형태로 디자인된 게 이번에 새롭게 주목할 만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차의 실루엣은 전고가 낮고 와이드한 형태로 전통적인 에스유브이보다는 크로스오버에 좀 더 가까운 디자인 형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래서 투박한 에스유브이를 선택해야 할 때 망설였던 분들이 세단으로 많이 넘어갔었지만 이번 지브이칠십은 그런 이탈 고객들까지도 다 끌어올 수 있을 만큼의 디자인 강점을 지녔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찌 보면 지엘씨 쿠페의 느낌으로 다가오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그리고 새로운 실내 사진도 유출되어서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첫눈에 딱 보아도 이 열 공간은 아주 넉넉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특히 legroom의 경우는 키 큰 성인 남성의 경우는 다소 불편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까지 들었는데요. 하지만 실내 디자인은 상당히 깔끔해 보이며 럭셔리한 느낌까지 드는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시트 색상인 베이지 색상이 잘 어울리고요. 컴팩트하면서도 군더더기 없는 실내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열 공조 장치는 크게 다양한 버튼은 보이지는 않는데요. 저 아래 좀 특이한 점은 상당히 큰 공간이 있는데 수납 공간 같기도 하고요. 어, 저기가 수납 공간이 될지 아님 다른 기능이 들어갈지는 양산차가 아니어서 정확히 확정 짓기는 어렵겠네요. 그리고 도어 손잡이는 메탈 느낌의 이제까지 잘 보지 못했던 긴 타원형의 모양을 띠고 있는, 어, 그 아래 다양한 버튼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center fascia 위 내비게이션 디스플레이가 보이는데요. 지브이팔십만큼 커 보이지는 않지만 그래도 대형 사이즈인 것 같아 보입니다.
그런데 왠지 실내 인테리어와는 일체되어 있다는 느낌보다는 다소 좀 뻘쭘하게 자리 잡은 모양새인데요. 혹시, 정말 혹시 시동 걸기 전에 내장되어 있다, 시동이 걸리면 쑥 머리를 내미는 형태의 디스플레이가 아닐까. 어, 그 느낌은 이 디스플레이가 놓인 자리만 뭔가 움푹 파여져 있고요. 어떠한 공간을 마련하기 위한 느낌이 좀 들었기 때문에, 어, 그런 생각을 좀 한번 해봤습니다. 어디까지나 dodo tube의 뇌피셜입니다. 그리고 콘솔 박스는 양문형은 아니네요. 다만 크기는 꽤나 커 보입니다. 그래서 상당한 수납 공간을 제공할 뜻으로 보이고요. 어, 그리고 센터 fascia와 디스플레이가 있는 상위보드와 경계선에 크롬으로 추측되는 디자인선이 쭉 길게 연결되어 있는데요. 이쪽에 혹시 ambient light가 들어온다면 상당히 멋질 것 같기도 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출시가 아직 많은 남아, 남아있는 상황이라 정확한 powertrain이 나오지는 않았지만 지칠공을 비추어 미뤄본다면 사 기통과 육 기통 터보 엔진과 하이브리드 모델보다는 바로 전기차 모델이 추가될 것으로 보입니다. 현대차는 앞으로 이와 같은 고급 브랜드 신차를 대거 선보이면서 수익성 향상을 기대하고 있을 텐데요. 아직까지는 현대자동차 전체 판매량 가운데 제네시스가 차지하는 비중이 이 퍼센트대에 그치고 있는 만큼 주력 볼륨 모델을 계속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화려한 겉포장에만 신경 쓸 것이 아니라 기본기에 충실하고 내실 있는 차량을 만드는데 좀 더 신경을 써주기를 바라봅니다. 제네시스 브랜드의 운명을 책임지게 될 경쟁력 있는, 아니 있어야 하는 지브이칠십에 대해 위장막 사진을 바탕으로 간략하게 살펴봤습니다. 지브이팔십이 출시되고 나면 아마 모든 관심사는 다시 지브이칠십으로 쏠릴 만큼 앞으로 또 다른 새로운 GV70 소식이 나오면 구독자분들을 위해 따끈한 소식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참, 그리고 지브이팔십의 또 다른 속보 소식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지브이팔십의 새로운 속보 소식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그럼 지금까지 dodo tube의 위드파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and make a statement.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and make a statement.
Everything I do so instinctive and so passionate. Every word I move so descriptive like an adjective. I got a vendetta against people who patented being negative when you should be getting after it. I got facts over facts over tracks, this and that. Spitting slow, spitting fast, I could roast, I could gas. Think I'm okay at last, but I don't know if that can erase all the past and the pettiness, a reflection of the emptiness. Hilarious.